똑같은 이마트에 가서 똑같은 장 보는 시간을 들여서 똑같은 금액을 냈는데 누구는 이만큼만 사고 누구는 더 많이 사죠? 무슨 차이일까요? 저 같으면 괜히 손해보는 느낌이 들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싸게 사는지를 알고 있다는 뜻이죠. 근데 솔직히 이런 거 누가 어디서 알려주지도 않아요. 지금 유튜브 최초 이마트 할인 정보를 보고 계시거든요. 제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을 마트 베테랑으로 만들어 드릴게요. 첫 시간에는 마트 업계 1등 이마트의 쿠폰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근데 이런 거 몰라서 헤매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먼저 쿠폰에 대해 설명하기 전에 알아두셔야 할 것이, 솔직히 말해서 오프라인 이마트보다 온라인 이마트몰이 서로 장단점이 맞물리긴 하는데 쿠폰만 놓고 보면 쿠폰은 온라인이 앞서 있어요. 이 이야기는 나중에 따로 하기로 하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온라인 말고 오프라인 이마트 쿠폰 정보 알려드릴게요. 이건 제가 개인적으로 만든 표인데요. 등급은 그냥 제가 임의로 분류한 거고 제 소견이 그렇다는 거니까요. 다른 생각을 가지신 분들도 있겠죠. 제가 이렇게 등급을 분류한 기준은 이게 쉬운가 어려운가를 따지는 난이도, 누구나 혜택을 받을 수 있는가를 따지는 접근성 두 가지인데요. C등급 보면 알뜰폰, KT 멤버십, 이건 그냥 있으면 쓰는 거지 무슨 이마트 쿠폰 받겠다고 일부러 스마트폰까지 바꿀 필요는 없잖아요. 주객 전도가 되겠죠. 그냥 이런 것들도 있다 정도로 소개만 하는 거죠. 이마트의 모든 쿠폰에는 기간이 설정되어 있어요. 쿠폰은 받으시면 기간을 꼭 잘 확인해 보세요. 이 동영상 날짜가 4월 25일인데 현재 유튜브로 보시는 시기가 언제일지 모르겠는데요. 변동될 수 있어요. 그래서 최신 새 영상을 보시면 더 좋고요. 지금 이건 보편적인 예시를 보여드리면서 소개하는 거니까 참고만 하세요. 7% 할인 받습니다. 기간은 4월 18일부터 5월 15일까지네요. 이 기간에는 이마트에서 꼭 ssgpay로 결제하셔야겠죠. 시작부터 정보 차이가 나죠. 이미 사용하고 계신 분이나 어디서 들어는 보신 분, 몇 년 동안 이마트를 다녔지만 ssgpay가 뭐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마. 이마트 신세계 쪽에서 쓰는 간편 결제 어플이에요. 쿠폰 포인트 결제 과정에서 각각의 단계를 거치지 않고 한 번에 하이패스 되는데요. ssgpay 어플 설치하는 귀차니즘이냐, 아니면 계산할 때마다 매번 쿠폰 포인트 설정하는 귀차니즘이냐, 어떤 귀차니즘을 선택할 것인가 고민되시죠? 주의사항을 보면요. 이마트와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평일 오후 7시 이후라고 되어 있네요. 일단 평일에만, 주말엔 안 된다는 거죠. ssgpay로 결제하더라도 이마트를 주말에 갔거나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 59분까지의 시간에 계산하면 소용없어요. 월화수목금 오후 7시 넘어서 계산하라는 뜻이네요. 술, 담배, 쓰레기 봉투 같은 정부 간섭을 많이 받아서 마진이 안 남는 것들은 제외이고요. 마트 할인 쿠폰이 다 이래요. 이런 것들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이 7만원 넘겨야 돼요. 기준 금액이 7만원인데 이것저것 먹을 거 6만원 사고 술 10,000원어치 사고 나서 왜 7만원 넘었는데 할인은 안 되냐 하시는 분들 많죠. 할인 조건은 설명드렸고 할인 금액은요, 7만원 이상 결제하면 7% 할인 혜택, 최대 5,000원. 그러면 7만원 넘게 사고 ssgpay로 결제하시면 되는데요. 딱 7만원어치 사면 7%가 4,900원인데 5,000원이 최대 금액이죠. 7만원 이상 사면 5,000원 할인 받아요. ssgpay를 썼을 뿐인데. 가족이나 친구, 동료들이 각각 어플을 깔고 이번엔 누구 폰에 받은 쿠폰을 쓰고 다음에 누구 폰에 받은 쿠폰을 쓰고 이렇게 여러 개 사용하는 것도 방법이죠. 예를 들어서 14만원 샀다. 조금 복잡하니까 15만원으로 치고 두 사람이 각각의 스마트폰에 ssgpay를 설치해서 끊어서 계산하는 거죠. 계산대의 상품을 7만원 약간 넘겨서 한 7만 5천원 정도만 먼저 올려요. 한 사람이 먼저 자기 스마트폰에 ssgpay로 결제하면 5천원 할인 받고요. 다음 사람이 나머지 상품을 또 ssgpay로 결제하는 거죠. 월간 가격, 이마트 어플, 카드 할인 쿠폰. 월간 가격은 이게 처음 나왔을 때는 홍보 많이 한다고 그냥 종이 조각 뜯어서 내면 끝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조건이 더 붙어서 이마트 e카드, 현대카드만 되는 쿠폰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S등급을 주기는 어렵고 A등급으로 떨어졌어요. 이것도 충분히 좋아요. 이번 주 월간 가격 쿠폰은 이마트 e카드로만 결제해야 하고 7만원 이상 사야 3,000원이 할인되네요. 쿠폰 바코드를 보여주시고 그리고 이마트 e카드로 계산하셔야 되네요. 10만원 이상 5,000원, 그러니까 5% 미만이 되겠죠. 카드 할인 소개만 할게요. 이마트 어플을 설치하시고 거기서 카드 할인 쿠폰을 다운받으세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마트 e카드 말고도 국민카드도 이마트에서 추천하는데요. IBK 기업은행, 그러니까 BC카드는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고 그러는데 국민카드는 정말 자주 하고 있어요. 국민가격이라고 표시된 행사 상품은 10% 더 할인되는 것도 있고요. 쿠폰 바코드를 보여주시고 포인트 적립하시고 결제를 국민카드로 하시면 됩니다. SSGpay로 하면 5,000원이 더 할인되겠죠. 조금 주의하셔야 되는 게 선불, 법인, 기프트, BC카드는 제외라고 되어 있어요. 특히 BC카드 말인데요. 국민 BC카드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건 국민카드라기보단 BC카드로 취급되거든요. 카드를 살펴보시면 BC 마크가 있으면 그건 BC카드란 뜻이거든요. 이 쿠폰에 적용되지 않아요. 이마트에서 사용하기 좋은 신용카드는 현대, 이마트 e카드, 국민카드네요. 옛날에 한때는 SSG카드라고 자체 브랜드 PB 상품이라고 하죠. 그게 있었는데 프로모션 기간에 아주 대박이었거든요. 사은품도 뿌리고 아주 꿀을 빨았는데요. 지금은 프로모션 끝나니까 별로라서 지금 타이밍에는 추천하기가 좀 그래요. 언젠가 나중에 또 SSG카드가 뜨는 때가 오겠죠. 대신에 SSG카드는 이마트 말고 이마트 에브리데이 쪽에서 잘 나가죠. 신용카드 이야기도 언젠가 하도록 할게요. 쿠폰은 여러 종류의 쿠폰을 한 번에 쓸 수는 없게 되어 있어요. 유효기간과 할인 금액을 따져보면서 선택해야 돼요. 기본적으로 유효기간이 짧은 것이 우선이겠지만 상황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죠. S등급 ssgpay가 대박인 것이 다른 쿠폰이나 청구 할인과 동시에 적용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ABC 쪽에 있는 쿠폰 아무거나 하나 하고 ssgpay 7% 5,000원 할인을 함께 받을 수 있어요. 현대카드 할인 혜택 받기 어려우신 분은 ssgpay만으로 최소 금액 7만원만큼 사면 5,000원 할인받아서 65,000원이 되겠네요. 월간가격 쿠폰 내고 이마트 e카드를 등록한 ssgpay로 결제. 최소 금액 73,000원만큼 사면 8,000원 할인받아서 65,000원이 되겠네요. 본인한테 현대카드가 없는데 이마트 때문에 신용카드를 만든다? 그건 솔직히 고민이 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자신이 이마트 좀 다닌다고 생각하시는 분, 이마트 베테랑이 되고 싶다는 의지가 있으신 분은 스마트폰에 ssgpay 어플 하나 설치 정도는 필요해요. 어플 자체 이벤트. 이마트 어플 설치하시면 지금은 무슨 출석 체크라고 이벤트를 하고 있네요. 2,000원 할인 쿠폰. 심심하신 분은 이거 매일 출석해 보세요. 오후 4시에 선착순 3,000명 쿠폰. 오후 7시부터 사용 가능하고 발급 당일에만 사용 가능. 이렇게 수량 한정 쿠폰은 추천하기가 어렵죠. 이 스탬프라고 해서 얼마 이상 사면 도장 찍는 개념으로 이걸 3개 모으면 3,000원 쿠폰이 나와요. 실제 할인 비율로 보자면 낮지만 없는 것보단 좋죠. 이 스탬프 쿠폰은 이게 목적이 되기보다는 사다 보면 알아서 쌓이는 마일리지 개념으로 사용하는 쿠폰이에요. 아무래도 S등급의 SSPay를 띄워주는 할인이나 A등급에서 카드사의 지원을 받아서 나오는 쿠폰에 비해서 좀 약하긴 하죠. 알뜰폰, KT 멤버십 등등 그냥 이런 것들도 있다고 소개만 할게요. 그 이외에도 여러 종류의 희귀한 쿠폰이 있겠지만 S, A, B 이 정도면 충분해요. 알뜰폰이나 KT 멤버십 분들은 통신사 쪽에서 이마트 쿠폰을 받기도 해요. KT 멤버십은 이마트보다는 이마트 24 편의점 쪽이 할인이 잘 됩니다. SKT 쓰시는 분은 이마트 쿠폰이라기보다는 이마트에서 사용 가능한 신세계 상품권을 할인받아서 구매할 수 있어요. 신세계 상품권은 다음 시간에 또 각종 신용카드 자체적인 할인이나 마일리지는 너무 종류가 많고 분량이 길어지기 때문에 추후에 별도의 동영상에서 다루기로 할게요. 마트 가이드 첫 영상인데 뭐 이렇게 다음 동영상으로 보류한 게 많네요. 이마트 트레이더스 쿠폰, 오프라인 대 온라인, ssgpay, 신세계 상품권, 신용카드 하나씩 차근차근 알아보기로 하죠. 지금까지 이마트 쿠폰 사용법 정보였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줄 요약, 이마트에서 ssgpay 쓰세요.